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려지지 않은 섬 라프텔의 라프텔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상디의 이 년 전후 전투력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상디는 이 년 전 한 식당의 평범한 부요리장이었습니다. 이런 상디가 루피와의 만남을 계기로 동료가 되고 자신의 꿈인 올블루를 찾기 위한 목적으로 동료가 된 후 코코야시 마을의 어인을 상대로 바닷속에서 숨이 멎어 죽을 뻔하지만 끝내 이겨버리죠. 상디는 요리사로서 손이 목숨과도 같기 때문에 손을 항상 소중히 여기다 보니 발차기가 주 전투 방식이었습니다. 그 후 알라바스타에서 봉크레와 붙게 되는데 상디가 처음으로 상대한 악마의 열매 능력자였죠. 복사복사 열매를 먹은 능력자였습니다. 자신이 한번 만진 얼굴은 언제든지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인데요.
体もね。
두 명 다 발차기가 특기여서 다리로만 싸우는 특이한 전투씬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마터면 상디가 질 뻔했죠. 봉크레가 상디의 약점을 눈치채고 나미의 얼굴로 변신해 공격을 못하게 하고 그걸 알고도 당하는 상디.
いっそ服を脱いじゃいたい。
오, 게이득. 네? 한참을 맞다가 상디도 봉크레의 약점을 알아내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난전 끝에 승리하게 되는데 훈훈하게 끝? 예, 나지 않네요. 네, 아무튼 그 후 상디는 에니에스 로비에서 씨피나인 칼리파를 만나게 됩니다. 상디는 기사도 정신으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여자를 절대 때리지 않죠. 그 이유는 어린 시절 붉은 발의 제프에게 거의 세뇌당하듯이 교육을 받아서인데요. 그래서 또 뚝 까맞고 자신이 바보임을 인정합니다. 공격을 하는가 싶더니 하는 척이었죠. 결국 저건 좀 너무하잖아. 상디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끝내 하지 않았고 결국 당하고 맙니다. 칼리파는 거품거품 열매의 능력자였고 그런 칼리파를 나미가 상대하게 됩니다. 그렇게 상디는 칼리파 대신 씨피나인 제브라와 싸우게 되는데 제브라는 동물계의 개개 열매, 늑대를 모델로 한 능력자였고 제브라는 정신없이 뚝 까맞다가 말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지어내서 감성팔이를 하다 끝내 턱주가리 한 대 맞고 여기서 처음 선보인 디아블 잠브가 나오게 되는데 이 기술로 씨피나인 제브라를 상대로 승리하게 됩니다. 에니에스 로비에서부터 상디의 전투 능력이 한층 더 올라가게 된 것 같습니다. 그 후 스릴러바크에서 투명투명 열매를 먹은 압살롬을 만나고 자신이 오래전부터 꿈꾸어왔던 악마의 열매 능력, 상디가 정말 갖고 싶어했던 능력이기에 능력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고 그 능력을 간파해 적이어서 뚝 패기보단 왜 하필 너냐 이런 마인드로 그냥 뚝 팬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상디도 샤봉디 제도에서 동료들과 흩어지게 되는데 하필 상디가 날려진 곳은 오카마 왕국 혁명군 이안코브의 주둔지였는데요. 어... 음... 이 부분은 짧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 년이 지나고 샤봉디 제도에서 오카마 섬에서만 생활했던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여자만 봐도 코피가 터져버리죠. 사실상 어인섬까지 상디의 대부분 모습은 코피 터진 장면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년간 수련한 성과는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크라켄과 싸울 때부터 상디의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게 느껴졌었죠. 십만의 어인 해적과 싸울 때 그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씨피나인의 월보를 쓸 수 있게 된 건데요. 이 월보가 가능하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오카마 섬에서 정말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달리고 달리며 도망치다 하늘을 걸을 수 있게 돼버립니다. 상디의 발차기 기술도 한층 더 강력해진 걸 알 수 있었던 건 자신의 몸보다 몇백 배는 더 큰 와다츠미를 상대로 도발하며 징베와 합동 공격으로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드레스로자에서 도플라밍고와 잠깐 싸우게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상대가 될 리 없었죠. 그래서 다른 동료들과 먼저 조우로 향하고 그 후 현상금이 올라 숲에서도 바뀌게 됩니다. 이때 수많은 추측이 난무했던 이유가 숲에서의 생사불문이 아니라 생포 한정으로 바뀐 이유 때문이죠. 그 어마어마한 이유가 바로 상디는 제르마 더블유식스의 가족이었기 때문인데요. 이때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빅맘 해적단과의 기나긴 전투가 끝나고 루피의 모자에 이상한 통 하나가 발견되는데 제르마의 기술을 죽어도 안 쓴다 했던 상디. 하지만 와노쿠니에서 어쩔 수 없이 정체를 숨기기 위해 사용하다가 오래전 자신이 꿈꿔왔던 투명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술로 자신의 오랜 꿈을 이루고 여탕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죠. 결국에 상디가 투명해지는 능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떡밥이 회수된 것 같습니다. 슈트의 성능과 상디의 전투력이 합쳐져 추후 상디가 다른 승부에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